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살럿! 안녕하세요, 에이비식스입니다.
안녕하세요. AB6IX 대휘입니다.
야.
AB6IX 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AB6IX 웅입니다.
안녕하세요. AB6IX 우진입니다.
너무 너무 반갑습니다. 네 분 오시자마자 텐션이 엄청 높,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요. 동현이 형이 special 디제이를 두 번이나 했거든요.
네, 약간 고향 같은 곳이죠, EBS. 사랑합니다.
어, 이비에스가 고향이라니 쉽지 않네요.
공부 잘해야 돼.
네.
전설의 고향이죠.
어, 정말 지금 텐션이 올라갔네요. 정말 지금 텐션이.
네.
전설의 고향.
어, 지금 또 경친들도 또 환영 문자를 보내주고 계신데요.
네.
네.
심야인데 너무 tension up! 이라고.
아, 좋다.
참.
아이고야.
진짜. 나림님께서 와, 갑자기 엄청 소란스러워졌어. 아, 죄송합니다. 높나요?
시끄럽다는 얘기죠.
감사합니다.
네. 이번 활동부터 음악방송에 팬분들이 함께하고 있잖아요.
네.
오랜만에 꽉 채워진 객석 앞에서 무대를 해보시니까 느낌이 어떠셨나요?
오.
어땠어요?
좋았죠.
진짜 좋았죠.
잃어버린 걸 찾은 느낌. 딱 이런 거였지 하면서 더 힘나게 되고 더 신나게 되고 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무대가 완벽한 무대가 아닐까.
음. 그렇죠. 음.
맞아요.
너무 좋았습니다.
아하, 아하. 그 제가 사진을 하나 봤는데 점프를 이만큼 아, 저 진짜 날라다니시는 줄 알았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승천하는 거야 뭐야. 그러니까 진짜 점프를 이만큼 내 키만큼 뛰신 거야. 거야 뭐야.
그러니까 진짜 형 키만큼은 다 뛰죠. 형 키만큼은 다 뛰죠.
백팔십, 백팔십 뛸 수 있어요? 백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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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십 뛸 수 있어요?
깜짝이야.
뛸 수 있어요?
깜짝이야.
멋있다.
백팔십 뛸 수 있어요?
깜짝이야.
네, 워이에님께서 <laughs> 워이에 워이에 아, 저 뮤직뱅크 관객석에서 무대 봤는데 웅이님 잔망에 엄청 관객석에서 무대 봤는데 웅이님 잔망에 엄청 웃었어요. 귀여우셔요.
어.
어떤 잔망을 그때 보여주셨죠?
그
네, 보여주세요. 시작. 시작.
공주님들 들어오십니다. 공주님들 들어오십니다. 이러면서 이제, 이제 관객 입장하실 때 공주님들 들어오십니다. 이러면서 이제
이야, 역시 네, 대단하다라고 하십니다. 작가님께서.
진짜 코로나 때문에 계속 못 보다가 오랜만에 보면 진짜 눈물 날 것 같네요.
진짜 반갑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우셨나요, 동현 씨?
제가 쇼케이스 때 아, 눈물을 좀 흘렸습니다.
쇼케이스 날 울었어요.
네.
좀이 아니고 오열을 하시던데.
진짜.
네.
그렇죠. 다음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삼 주년 기념 삼행시 갑시다.
어떻게 해야 돼?
누가 대표로?
대표로 우진이가 자, 해줘.
우진이 형이, 우진이 형이 제일 잘해요.
어, 그래. 판!
파티를 해볼까?
아, 파티.
오, 오, 신박해, 신박해.
빙.
빙글빙글 돌 준비됐어? 와.
수.
슈. 와. 와.
Let's go.
어, 바로 가능하신가요?
뭐 뭘로 삼행시?
삼 주년.
삼 주년.
아,
자, 운 띄워드릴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삼!
삼 주년은 말이죠.
주!
중요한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년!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아, 아니,
어,
아니 연으로 뭐해? 아, 뭐하냐고.
연으로 바꿔, 연으로 바꿔볼까요?
뭐하냐고.
연?
연? 연?
연.
아, 넘어갔죠.
진짜 죄송해요.
그러니까 타이밍이 넘어갔다.
아, 진짜. 아, 이거 재미없어. 아, 넘어가, 넘어가.
오케이, 오케이. 넘어. 웅이 형 한번 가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오케이, 가봅시다, 가봅시다.
네.
하나, 둘, 셋,
삼! 삼 년이 지났네요.
하나, 둘, 셋,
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연! 연말에 기대할게요. 어렵다.
삼행시 이런 거 시키지 마십시오.
어떤 앨범인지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에이투비는요. 네, 에이투비는요. 저희 네, 에이투비는요. 에이투비는요. 저의 다섯 번째 미니 앨범은요. 저의 다섯 번째 미니 앨범인데요.
네네네.
말 그대로 에이
그쵸. 자, 변화할 모습들 이런 의미를 또 담고 있는데 새로운 음악들을 좀 시도를 많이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와우.
점점 더 재밌는 것들을.
음. 와우. 오. 와우.
뭐야?
와우.
뭐야? 뭐야?
리액션.
네, 리액션.
곡 작업을 하실 때 어떻게 작업을 하시나요?
어, 저는 멜로디와 가사가 동시에 나올 때 대부분 그런 곡들이 회사에서도 채택이 되더라고요.
오. 아.
그래서 그렇게 동시에 이렇게 쓰는 편입니다.
이야, 역시 천재.
네.
역시 천재.
네.
와.
보통 이런 거 작업을 하실 때 어디서 하시나요?
웬만하면 제 방에서 거의 다 아. 방에서 편안하게 있을 때 웬만하면 방에서 네, 하는 것 같습니다.
워. 워.
워.
리액션.
빨리 얘기해, 얘들아. 맞으니까.